자, 아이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, 야, 이거 우리 지난번에 우리 티르 고인 특집 <laughs> 고인 특집으로 좀 놀리면서 어, 근데 잘했잖아. 어. 그것도 희한하게 딱 고인 특집 할 때쯤 되니까 새로운 티르가 나와버렸습니다. 티르 일만은 좀 포텐이 있거든요. 그죠? 뭔 일이 생길지 모르겠다 이런 느낌이 있고, 네, 필살기 영상을 한번 보니까 기존 티르랑 같은 코스튬, 같은 필사, 어, 음, 같은 필살기인 거 보니까 같이 공유가 가능할 걸로 보이고요. 그런 형태의 티르다. 아, 자, 개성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머리가 그 일본 만화적인 그런 데 나오는 저 그거다야. 어. 자, 나를 따르라. 전투에 참가한 특정 아군 영웅 한 명당 해당 아군 영웅의 치저 치방이 십오 퍼센트씩 증가하고요. 받는 피해가 십오 퍼센트씩 감소하고 자신의 주피가 이십 퍼센트씩 증가한다. 어? 저 특정 아군은 또 불명입니다. 예, 불명의 대죄로 또 가고 있어요. <laughs> 야, 이거는 꼭 그러더라. 예, 안 그래도 불명 좋은데 불명이랑 라그 쪽을 또 밀어주고 있습니다. 어, 특정 아군 한 명당 치저 치방이 십오 퍼센트씩이니까 세 명이면은 치저치방 사십오 퍼센트 증가해요? 와, 이 미쳤네. 한 명당 십오 퍼센트씩 치저치방 사십오 퍼센트 증가인데? 그리고 바피가 사십오 퍼센트 감소고, 맞지? 그리고 자신 티르 지는 주피가 육십 퍼센트 증가하는 거 아니에요? 이 뭐, 함 또 함 난리 치겠노? 일단 위에서 벌써 좀 압도당하고 들어가는데요. 자, 그 다음에 전투 시작 시에 특정 아군 영웅에게 전장의 함성을 부여하게 되는데, 어, 불명이나 라그한테는 함성을 부여한다. 전장의 함성이란 감소한 생명력 일 퍼센트당 관통률이 삼 퍼센트씩 증가. 피가 만약에 구십구 퍼센트 깎여 있다면 관통률이 얼추 삼백 퍼센트가 증가한다는 얘기 아니야. 어, 세 배. 아, 그리고 주피가 이 퍼센트씩 증가니까 그것도 피가 만약에 뭐 거의 일 피다 이러면 주피도 한 이백 퍼센트까지 증, 증가한다는 얘기인데, <laughs> 원래 지가 피가 아슬아슬하면 셌었잖아. 근데 그거를 특정 아군 불명종족 다한테 그거를 부여한다는 느낌인데, <laughs> 뭐 희한한 놈이네 임마. 이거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이번에 또 아군 턴 시작 시 특정 아군 영웅에게 세 턴 동안 공격력 십오 퍼센트 증가 효과를 부여한다. 최대 삼 회 중첩이니까 턴이 시작 시에 중, 중첩이면은 세 턴째는 공격력 사십오 퍼센트 증가인 거잖아. 그지? <laughs> 전장에 생존한 적군이, 적군이 한 명일 때 자신이 스킬 사용 시 적군에게 걸려있는 버프 효과를 모두, 모두 해제한다. 한 명 살아남아가지고 금마가 뭐 부활하고 뭐 이런 거 있으면 그냥 해제하고 그냥 죽으라 뭐 이런 느낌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아군 영웅이 한 턴 안에 단일 공격 스킬 세 개 이상 사용하면 아군 영웅에 걸린 디버프 효과 두 개를 해제하고요. 디버프 효과가 해제된 아군 영웅의 생명력을 최대 생명력 이십 퍼센트만큼 회복시킵니다. 난 지금 뭐, 뭐 어떤 느낌 드냐면 여러분, <clears throat> 지금 한동안 전체기 메타잖아요. 전체기 세 장 던지면 뭐 선턴에서 전체기 세 장 던지면 뭐 네가 뭐 뒤집어 보든지 뭐 이런 느낌으로 전체, 전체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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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이게 좀 계속 반복되고 있었어요. 근데 그 메타를 한번 카운트 칠라나? 이런 느낌이 있어요. 지금 왜냐면 치저치방 사십오 퍼센트 증가죠. 바피감 사십오 퍼센트 감소죠. 이 상태로 전체기 세 장 맞아서 안 죽었다고 치자. 안 죽었어. 그럼 피도 좀 많이 깎여 있는 데다가 전장에 함성 부여될 거 아니야. 그리고 단일기로 막 애 일만은 보니까 단일기던데 두 개 다 단일기로 상대 대가리 찍어 부수면서 어 단일기 막 쓰면서 자기들은 디버프 풀면서 힐하고 그런 느낌 좀 들지 않아요? 뭐 해봐야 알겠지만은 어 넷마블의 의도는, 제가 봤을 때 의도는 전체기 메타 좀 너무 오래 했나? 너무 전전전 너무 생각 없이 싸우나? 단일, 단일기가 전체기를 한번 씹어먹을 때가 됐나? 뭐 이런 의도가 좀 느껴집니다. 자, 결속, 어, 결속 효과 특정 아군 치방 육십 퍼센트 증가 어, 동일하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스킬 두 개 다 단일기입니다. 일마 하면 원래 전체기로 우리가 기억이 날 텐데 어, 이번 체력 티르는 단일기 메타를 밀어주는 것 같습니다. Violent Slash, 어, 단일 적군 공격력 사백오십 퍼센트 증폭 피해, 자신에게 걸린 버프 효과당 주피 삼십 퍼센트씩 증폭 피해다. 버프가 좀 많으면 진짜 머리 찍어버릴 수도 있겠는데. 우리 이번에 그 티르 고인 특집 뭐 놀리고 할 때 삼성 단일기로 한번 딜 오지게 한번 뽑았잖아. 몇만이었노? 이백만이었나? 이백삼십, 이백삼십만이었나? 썸네일로 나갔었는데. <laughs> 그런데 진짜 단일기 티르가 나온다는 거지. 자, Rebellion Symbol입니다. 단일 적군 공격력 사백오십 퍼센트 폭주 피해를 준다는데, 폭주 관통 세 배에 스킬 사용 시 자기 공격력이 팔십 퍼센트가 올라간 상태로. 아, 그냥 단일기 자체가 겁나 센 거 아니야 이러면? 하여튼 임마는 딜러, 뜨거운 딜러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. 필살기 우리 원래 티르랑 같죠? 전체 절단 펑크당. 자, 라인업은 뭐 요런 정도 그냥 고만고만하게 나왔고요. 육백천 장고요. 호호야, 요거는 내일 제가 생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한번 써보면서 얘기 좀 나눠보도록 합시다.